예, 오늘은 이천십일 년 마지막 주일이면서 또 성탄 주일입니다. 한 해가 벌써 다 지나갔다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돌아보면 아쉬운 일들도 많았지만 그래도 모든 것이 감사할 뿐입니다. 그리고 지난 사 주간 강림절에 이어서 성탄절과 함께 한 해를 보내는 것도 새로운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강림절을 지나면서 계속된 주일 설교를 통해서 오늘 성탄을 준비해 왔습니다. 드디어 성탄주일을 맞이했고 또 오늘이 바로 그 성탄절인 이십오 일이라 이 성탄주일이라는 의미와도 또 아주 잘 맞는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설교 후에 특별 순서들이 있어서 오늘 설교는 좀 짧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고 또 마음으로 우리 주님의 성탄을 기뻐하면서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 인류 역사를 보게 되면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로마 제국이 흥했다가 망하기도 했고, 또 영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또 한때는 흥했다가 또 쇠퇴하는 시기가 있었습니다. 이십 세기에 들어와서는 우리 캐나다의 남쪽에 있는 미국, 미국이라는 나라가 큰 나라로 등장을 해서 백 년 넘게 아직도 이 세계에 제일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미국의 힘이라고 하는 것도 점점 약해지고 있다고 하지요. 멀지 않아서 중국 다음의 나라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뭐 이런 큰 일 외에도 개인적인 일들을 보아도 우리 역사 속에서는 큰 인물들이 나타났었습니다. 우리 한국 역사를 보게 되면 세종대왕이라고 하는 그런 인물이 있죠. 아주 참 특별하고 훌륭한 그런 인물입니다. 요즘 한국에서 이 세종대왕을 주제로 해서 드라마가 만들어지고 있는데 아주 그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세종대왕은 한글을 만들었다. 어떤 나라고요? 그 글을 만든 사람이 명확한 그런 언어는 거의 없습니다. 영어를 누가 만들었는가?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라틴어를 누가 만들었는가? 프랑스어를 누가 만들었는가? 그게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한국어, 세종대왕이 이렇게, 이렇게 이런 과정을 해서 만들었다. 만든 과정도 우리가 잘 알죠? 그 생각하면 정말 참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우리 한국 역사에는 이순신 장군이라고 하는 훌륭한 사람이 있죠. 참 위대한 그런 인물입니다. 세계 해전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인물이라고 그래요. 그것도 자신의 욕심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도 없고 오직 나라를 구한다고 하는 그런 일념으로 싸웠다. 그리고 스물세 번 싸워서 스물세 번 다 이겼다. 그러니까 전승했다. 이는 세계 해전사에 그런 일이 없다는 거죠. 영국 해군의 영웅이라고 하는 넬슨 제독이 이순신 장군을 자기와 비교할 때에 비교할 수 없는 위대한 인물이라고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또 미국 역사를 보게 되면 우리가 잘 아는 링컨 대통령이 있죠. 얼마나 훌륭한 인물입니까? 백 년이 지난 지금도 미국의 흑인들이 링컨 대통령의 그 동상 앞에서 묵념을 해요. 그리고 얼마나 감사한 마음이 지금까지도 있는지, 백 년이 지난 다음에도 있는지 그 동상의 발에 키스를 합니다. 참 그런 일 외에도 일일이 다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 인류 역사, 역사 속에서는 많은 일들이 있었고 또 많은 위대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인류 역사에서는 큰 일들이 계속 벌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전에 있었고 앞으로도 있을 모든 인류 역사 속에서 가장 큰 일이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와 같은 모양을 가지시고, 다시 말씀을 드리면 사람이 되시어 이 세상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습니까?
네.
이것은요, 제가 아무리 묵상을 해 묵상을 해도 도무지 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상상을 할 수가 없어요. 어떤 사람도 이제까지 그것을 다 내가 그 진리를 깨달았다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구약 성경을 보게 되면은 천사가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는 때가 있었죠. 그런데 그때는 이 천사들이 어떤 모습입니까? 힘세고 능력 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아브라함 참 이 영적 안테나가 아주 늘 이렇게 세워져 있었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어떤 사람들이 그 장막 밖에서 이렇게 보니까 지나가는 거예요. 근데 예상치 않은 사람들이라는 걸 그때 알아요. 그들을 붙잡고 내가 잘 대접할 때까지 여기 좀 머물러, 머물러 계십시오. 해갖고 잘 대접을 하잖아요. 그 사람들이 천사였죠. 근데 그들이 그 소돔성에 가가지고 거기에서 사람들의 눈을 다 멀게 하고, 그리고 그, 어, 롯과 그 식구들을 데리고 그 길을 끌고 나가잖아요. 그게 뭡니까? 뭔가 사람으로 나타났던 천사들조차도 힘이 세고 능력 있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은 가장 약한 사람의 모습을 가지고 오셨단 말이죠. 가장 능력이 많으신 그분이 오직 우리를 위하여서 가장 연약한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다는 것, 이 사건보다 큰 사건이 인류 역사에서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요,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마구간, 그 더럽고 추한 곳에서 우리 사람의 가장 연약한 모습인 어린 아기로 그렇게 태어나셨다는 거지요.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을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하나님의 아들의 탄생을 누구에게 천사들이 알려줍니까? 천사가 알려줍니까? 들에서 밤에 밤을 지새면서 양을 지키던 목자들이었습니다. 이름도 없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천사가 전해준 말을 듣고 믿음으로, 믿음이 아니면 움직이질 수 없거든요. 믿음으로 베들레헴의 마구간으로 찾아갑니다. 아마도 그때에 좀 똑똑하고 아는 것도 많고 사회적으로 좀 지위도 있고 그런 사람들이었다면 천사가 전하는 그 말에 대해서 에이, 그리스도가 어떻게 무슨 마구간 구유에 누워 계신단 말인가, 이 말도 안 돼, 아마 이랬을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에서는 더럽고 냄새나는 그 마구간, 그리고 그 구유라고 하는 것은 그 짐승의 밥그릇 아닙니까? 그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 예수님, 그리고 그 곁에 요셉과 마리아, 그리고 그곳에 모여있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은 이방 사람들이었죠. 당시 이방 사람들이었잖아요. 동방 박사들은 먼 곳에 여행 온 사람들이었어요. 그 동방 박사들하고 그 다음에 들에서 양을 지키다가 달려온 목자들, 그게 전부예요. 한번 여러분 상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 마구간에서 나는 그 냄새가 좀 맡아집니까? 저는 어떨 때 그 생각을 하면 마구간에서 나는 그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그게 뭐 얼굴을 찡그릴 수밖에 없는 그런 냄새가 날 것 같습니다.
가장 높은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가장 낮은 세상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성탄은 가장 위대하고 가장 놀라운 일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높고 높으신 그분이 천사들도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났을 때 힘있고 능력 있는 모습으로 나타났는데 사람들 가운데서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사는 처소성에도 아니고 베들레헴 그 마구간에 그곳에서 태어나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낮아지심으로 오신 거예요. 사람들은 몰랐습니다. 모를 수밖에 없죠. 어떻게 이 신비로운 하나님의 섭리를 사람이 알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십삼 절을 보면 어떻습니까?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수많은 천군이 그 목자들에게 소식을 전해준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다는 거예요. 천사들은요, 이 성탄이 얼마나 큰 일인지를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어지는 십사 절에 보면 천사들이 무엇이라고 노래합니까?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무엇이라고요? 평화로다. 이 일이 그렇게 높고 높으신 그분이 낮고 낮은 자리에 오신 그 일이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는 평화가 됐다. 그것을 사람들은 몰랐으나 천사들은 알았어요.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지극히 높으신 분이 지극히 낮아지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고 그분의 낮아지심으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나와 평화를 누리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먼저는 뭐냐면 하나님의 아들이 낮아지신 것입니다. 왜 그랬습니까? 우리를 위해서라고 했는데 어떻게 그것이 우리를 위한 것이 될까요? 낮은 곳에 있는 우리들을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로 인도하시기 위해서였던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높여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보다도 더 낮아지셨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절망과 죽음으로부터 그분과 함께 하나님 안에 있는 영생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표현하면요, 우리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우리와 같아지심으로 해가지고요, 우리가 하나님처럼 되었단 말이에요.
이게 이것보다 여러분 더 놀라운 일이 어디 있어요? 세상에 아무리 영광스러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분이 우리, 우리보다도 낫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분과 함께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이 우리에게 큰 영광이요 가장 큰 복인 것을 믿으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보다도 큰 영광이 없는 거예요. 아무리 올림픽에 나가서 뭐 금메달을 땄다, 그 영광이다. 세상에 무엇 해갖고 그것이 영광이다. 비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이하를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우리 좀 길지만 여러분에게 다 좀 읽어드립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여러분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시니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성탄은 세상에 하나님의 평화를 주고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게 하려는 하나님의 가장 위대한 크신 사건인 것입니다. 어제 신문에 보니까 이 전면에 큰 타이틀로 이렇게 놨는데 맨 위에는 크리스마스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밑에는 Peace on Earth, 땅의 평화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이게 뭐가 빠졌어요? Glory to God, 하나님께 영광은 빠진 거예요. 그건 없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Glory to God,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은 별로 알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냥 우리가 좋으면 다 좋다는 거예요. 크리스마스는 그냥 그 정도만 되면 좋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성도들에게는 아닙니다. 성탄은 하나님께서 세상에 주는 하나님의 평화의 사건이면서 동시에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던 사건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성탄으로 인해서 예수님께서 아기 예수님, 아기 예수님으로 이 세상에 오신 그 일을 통하여서 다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고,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릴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탄입니다. 그것을 되새기는 것이 성탄절이에요. 그냥 땅에만 평화? 아니에요. 그거는 반쪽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탄은 우리가 누리는 평화의 사건이 될 뿐만 아니라 세상이 아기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려야 하는 그런 하나님의 영광의 사건인 것입니다.
제가 얼핏 이렇게 그 들은 소식에 의하면요, 여러분, 지금 세상에는 아직도 성탄을 모르는 많은 지역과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어요. 예를 들면 태국 방콕, 태국 방콕에서는요, 성탄절에 대한 느낌이 그건 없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그 불교 국가잖아요. 태국 방콕뿐만이 아니고요, 아직도 이 성탄을 모르는 그런 지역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이런 세상 가운데서 우리에게, 우리에게는 성탄이 이렇게 주어졌고, 그리고 성탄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의 아들이 오심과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다시 돌아볼 수 있게 됐다는 것은 참으로 우리가 누리는 큰 축복인 것입니다. 성탄을 이렇게 함께 예배할 수 있다. 우리 김기태 목사님도 말씀하셨습니다마는 크리스마스, Christ Mass, 예수님을 예배하는 그런 일을 우리가 하고 있다. 그것이 우리가 누리는 복이에요. 그것을 모르는 사람들이 세상에는 아직도 많이 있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목양의 모든 성도님들은 아기 예수님을 우리의 구세주로 온전히 영접하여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평화를 누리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평화를 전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모든 사람들이 아기 예수님을 자신들의 구세주로 영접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그것도 연약한 모습으로, 그리고 가장 낮은 곳에 임하시어서 이 세상 모든 사람을 향하여 내게로 오라 지금도 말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그 예수님을 영접하는 믿음을 주셔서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안에 날마다 성탄의 기쁨이, 구원의 기쁨이 있게 해 주시옵시고, 세상이 주는 평화가 아닌 하나님의 평화를 이 세상에서 어느 곳에든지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목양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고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게 되었으니 너무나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 세상에 아직도 이 하나님의 평화와 하나님의 영광을 알지 못하는 그런 많은 지역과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에게까지도 하나님의 그 영광의 빛이 비춰질 수 있도록 우리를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함께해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구원 가운데 머물게 해주시는 우리 하나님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